지금 현재 공항 고도 제한은 아이카오라고 하는 국제 민간 항공기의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. 표준 꼭 지켜야 되는 거, 그리고 권고사항, 그리고 선택사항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권고사항에는 얼마든지 항공학적 검토를 통해서 그 나라에 맞게 지역 특수성을 감안해서 고도 제한을 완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런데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나 몰라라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현재 아이카오의 기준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항공학적 검토를 통해서 비행 안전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고도 제한을 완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. 그리고 에프에이에이의 항공학적 검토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. 거기서도 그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아이카오 부속서에 따라서 이렇게 적용해서 고도 제한 다 완화시켜주고 있거든? 이라고 하는데 저희 나라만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.